안녕하세요. 오늘은 사회적 경제의 개념과 이를 뒷받침하는 공공정책의 중요성, 그리고 지역 차원에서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부가 사회적 경제를 어떻게 지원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정부는 자금과 정책, 교육, 정보 제공이라는 네 가지 축을 중심으로 사회적 경제 조직의 성장을 도울 수 있습니다. 특히 보조금과 세금 인센티브, 사회적 조달 정책은 사회적 기업의 안정적인 운영 기반이 됩니다. 또한 교육 프로그램과 관련 데이터 제공은 사회적 경제 생태계 조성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사회적 경제 조직은 비영리 성격을 띠는 경우가 많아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협동조합이나 비영리 단체는 법적 등록, 회계 보고 등 여러 규제를 함께 따라야 합니다. 이러한 제도는 투명성과 신뢰를 높이는 장점이 있지만 소규모 조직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어 균형 있는 제도 설계가 필요합니다. 사회적 경제 조직도 일반 기업과 동일한 노동 기준을 준수해야 합니다. 최저임금, 노동시간, 근로자 보호 등이 적용되며 이는 조직 운영에 있어 중요한 고려 요소입니다. 사회보호정책은 구성원들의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이 되지만 동시에 행정적 부담이 생길 수 있어 이에 대한 지원 방안도 함께 고민되어야 합니다. 사회적 경제는 환경적으로도 지속 가능한 방향을 추구합니다. 재생에너지 사용, 폐기물 감축, 생태 관광 등은 사회적 가치 실현에 좋은 예입니다. 정부는 이러한 활동을 정책적으로 뒷받침하며 사회적 경제 조직의 전문성을 활용해 환경정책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회적 경제와 공공정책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성장합니다. 공공정책은 사회적 경제의 발전을 촉진할 수도 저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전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사회적 경제는 시장과 정부가 놓치는 부분을 채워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사회적 불평등 해소에도 기여합니다. 따라서 공공정책과의 협력이 더욱 강화되어야 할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더불어민주당 이천시 지역위원회에서는 사회적경제위원회를 함께 이끌어갈 시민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함께 고민하고 실천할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안내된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이천시 사회적 경제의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